1-1번입니다. 부등식 이것의 해 중에서 가장 작은 수가 2라고 할 때 a의 값을 구해보라는 문제네요. 자, 지금 보시면 0.2x 마이너스 0.6이 작거나 같다 0.5x 플러스 a. 지금 세 개가 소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모두 다 10을 곱해서 소수를 정수로 바꾼 다음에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6 그리고 5x 플러스 10a로 식이 바뀌겠죠. 그래서 계속 정리해 주시면 여기는 5x 플러스 2x 마이너스 6 마이너스 10a 따라서 정리해 주시면 7x는 마이너스 10a 마이너스 6보다 크거나 같고요. X는 마이너스 10a 마이너스 6을 7로 나눈 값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근데 가장 작은 수가 2라고 했죠. 그러니까 이 숫자 자체가 2를 만족하면 됩니다. 마이너스 10a 마이너스 6은 14가 될 거고요. 그러면 20은 마이너스 10a라서 따라서 a의 값이 마이너스 2인 걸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정답은 마이너스 2가 됩니다.